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역대급 저평가 속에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처로 꼽히는 디센트럴랜드의 프로젝트 생태계부터 현재 이슈와 향후 추세를 예측해보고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의 도움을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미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전문 방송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투심이 좋은 코인들과 선물 매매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구구육오 영삼영구 번으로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발 유료방 가지 마시고 절대 금지입니다. 여러분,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둔 현재 코인 시장의 상태는 거시경제의 몰락과 함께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전일 강한 반등 이후 다시 한번 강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저점을 낮추고 있습니다. 내년 사월로 예정된 사 차 반감기를 앞둔 지금은 매우 조심스러운 장이 될 수밖에 없고, 결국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알트코인들이 움직이는 만큼 비트코인의 흐름을 반드시 확인하면서 매매에 임해야 되겠습니다. 디센트럴랜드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가상현실 플랫폼으로서 사용자들은 디센트럴랜드 생태계 내에서 가상 토지의 소유권을 보유하고 거래할 수 있습니다. 물론 관련된 게임과 엔에프티 거래도 가능한데요. 혹시나 제 영상 매번 시청하기 힘든데 세상에서 가장 빠른 코인 뉴스와 급등 종목을 실시간으로 매일 받아보고 싶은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하단번호 공일공 구구육오 영삼영구 번으로 숫자 이 번 혹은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의 하이라이트 차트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업비트의 디센트럴랜드 차트를 보면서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매우 급격한 상승 이후에 물량을 소화해주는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에 안착을 오랫동안 해주지 못하고 밀렸다가 다시 한번 최근에 반등을 노리는 모습인데요. 자, 지금부터는 매집 구간입니다. 남들 모르게 매수를 계속 해야만 하는 구간인데요. 이렇게 거래량이 폭발하기 시작을 하면 이미 털고 나가기 때문에 남들 모르게 거래량을 조금 조금씩 가져가면서 매집을 좀 해야 되는 구간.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라인에서 약세장 속에서 개별적인 펌핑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디센트럴랜드도 역시 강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 매우 큰 폭의 상승을 이룰 수도 있는 건데요. 그래서 일단 일 차 목표가 요 정도 라인까지는 잡아볼 수 있겠고요. 이 라인을 강한 모멘텀과 함께 돌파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도 overshooting이 나온다. 다만 이 라인까지 overshooting이 나와버리면 그만큼 빠르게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쏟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투자에는 유의를 해주시고 반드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삼 차 목표가에 따른 분할 매도를 시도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반대로 쏟아질 때를 생각을 해보겠는데요. 만약 이 라인에서 추가 상승하지 못하고 이 라인이 무너진다. 즉 전 저점 라인이죠. 이 라인이 버텨줄 수 있는 버팀목이 안 되고 밀릴 경우에는 또다시 삼백 원 초반 라인까지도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라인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다지기가 이루어지는지, 이런 식의 다지기가 나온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되겠고요. 만약 현재 라인에서 이 라인까지는 나는 보지 않겠다, 나는 박스권에서 순환 매매를 하겠다라고 전략을 세우신 분들, 그런 분들은 저점 라인과 고점의 저항 라인을 정확하게 설정하신 다음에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하게 정해놓고 반드시 원칙을 지키면서 매매를 해야만 순환매를 통한 수익의 극대화가 가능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혼자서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텐데요. 이렇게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평균 매수가에 따른 추가 대응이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신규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을 추천받고 싶은 분들께서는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디센트럴랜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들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부담없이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디센트럴랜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물리신 코인이나 궁금하신 코인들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요. 사소한 질문, 궁금한 사항들 모두 다 문의 남기셔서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디센트럴랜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얼마에 얼만큼 보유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에서 일괄적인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지 못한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큰돈 벌어서 졸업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